욕심 많은 인간이 있으면 꼭 한 번쯤은 도깨비가 나타난다고들 하죠. 오늘은 청송 어느 마을에 정말 도깨비가 등장했던 그 묘합한 밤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옛날 청송의 어느 작은 마을에 영감이라 불리는 남의 재산에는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이 살고 있었습니다.
에이, 이왕이면 남이 고생해서 번 건 내가 좀 더 가지면 안 되겠나?
영감의 하루는 어떻게 하면 이웃네 호박, 옆집 콩자루 하나라도 슬쩍 내 쪽으로 굴러오게 할 수 있을지 그 생각뿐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마을 뒷산 도깨비 바위에서 희미한 불빛이 깜빡이더니 도깨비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영감 부자 되고 싶나?
도깨비가 툭 묻자 영감은 두 눈이 반짝 손뼉을 쳤죠.
그야 그럼 나도 대감님 소리 한번 들어보고 싶었지.
도깨비가 큼직한 몽둥이를 내밀더니 말했어요.
이 바위 밑에 감춰둔 황금 항아리 내가 꺼내도 되지만 대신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영감은 황금 항아리란 말에 침이 꼴깍 쏜살같이 바위 밑으로 뛰어들었죠. 그런데 말이죠. 항아리를 꺼내는 순간 도깨비가 슬쩍 속삭입니다.
정말 하나면 될까?
영감은 참다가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결국 뒤를 돌아보는 순간, 응? 도깨비가 없어졌다. 대신 영감은 도깨비 바위 한가운데 딱 붙어 황금이 아니라 바위가 되고 말았답니다. 욕심이란 게 도깨비도 깜짝 놀랄 만큼 끝이 없죠. 가끔은 내 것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도깨비들도 이야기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욕심이 지나치면 도깨비도 등을 돌린다는 말, 아마 이런 이야기에서 나왔겠죠. 오늘 밤엔 내 마음도 살짝 내려놓고 편안하게 쉬어가시길 바랍니다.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되세요.